먼저 첫 번째 뉴스입니다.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에서 비트코인이 트럼프 퇴임 전에 약 5배가량 상승할 것이다라고 전망했습니다. 투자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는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퇴임 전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50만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을 했는데요. 21일 비트코인 가격은 10만 6천 달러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요, 또 이러한 상승의 다양한 원인들이 현재 시장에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들이었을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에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 가격 상승 이후에 올해 1분기 정부기관이 스트래티지 주식 보유를 늘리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간접적인 투자를 늘린 점에 주목을 했고요. 이러한 추세는 트럼프 대통령의 임기가 만료되는 오는 2029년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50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는 자체 예측을 뒷받침한다는 설명입니다. 스탠다드 차타드는요, 최근 분기 데이터에서 직접적인 비트코인 현물 상장 지수 펀드는 기대치 못했지만 스트래티지 주식 보유의 증가는 매우 고무적이다라고 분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시장에서는요, 디지털 자산조사 글로벌 책임자인 제프리 켄드릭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최신 데이터는 비트코인이 폭넓은 기관 투자자들을 끌어들이고 트럼프 대통령 퇴임 전 50만 달러 수준에 이르는 우리의 핵심 견해를 뒷받침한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켄트릭 책임자는 일부 정부기관의 스트래티지 주식 보유는 지역 규제가 직접적인 비트코인 보유를 허용하지 않는 상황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노출을 얻고자 하는 의도로 반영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은 계속해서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긍정적인 희망론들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과연 스탠다드 차타드가 제시한 금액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의 여부들 저희와 함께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어지는 소식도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상자산 투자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투자자 1,000만 명이 육박했다라는 그런 소식인데요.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투자자가 970만 명으로 6개월 전보다 192만 명 증가했습니다. 연령별로는 30대가 288만 명으로 가장 많았고요. 40대, 20대 이하, 50대 순입니다. 1,000만 원 이상의 가상자산을 보유한 비중은 지난해 말 기준으로 12%로 6개월 전보다 2%포인트 증가했고요. 다만 국내 가상자산의 평균 가격 변동성은 68%로 코스피나 코스닥보다 훨씬 높은 양상이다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금융위원회에서 관련한 내용을 보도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만큼 가상자산 인구가 국내 주식거래 못지않게 급격하게 늘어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지표였습니다. 그에 따라서 시장에서는요, 그에 적합한 과세에 관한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가상자산 과세 같은 경우에는 한 차례 더 유예가 되면서 2027년도 시행 예정인데요. 이렇게 많은 인구가 가상자산에 투자를 하는 만큼 법적인 체계가 보다 구체적으로 마련돼야 한다라는 시장의 목소리 함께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 바로 한번 살펴보시죠. SEC의 위원장인 폴 애킨스가 트럼프 관련 디지털 자산에 관한 압박을 직면했습니다. 크립토폴리탄에 따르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신임 의장인 폴 애킨스가 취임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았지만 이미 crypto 규제와 관련한 어려운 질문들에 직면해 있는 상황입니다. 20일 하원 세출위원회 청문회에서 의원들은요, crypto 규제 방침과 crypto 기업가 저스틴 선과 관련된 사건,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과 연관된 디지털 자산 활동 등에 대해서 질의를 했습니다. 특히 저스틴 선과의 관계가 문제될 수 있는지에 관한 관심 역시도 집중되고 있습니다. 키워드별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하원 의원들은요, 저스틴 선과 트럼프 대통령의 연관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글렌 아이비 하원 의원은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기 전 선의 회사 트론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 3천만 달러 상당의 토큰을 구매한 사건을 언급했습니다. 이후 SEC는요, 갑작스럽게 저스틴 선과 해당 기업들을 대상으로 한 사기 사건의 법적인 절차를 중단했고요. 이와 함께 트럼프가 곧 열릴 밈 토큰 상위 보유자 220명을 초대하는 갈라 디너에서 선이 참석자 중에 한 명이라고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 논란을 더욱 키웠습니다. 저스틴 선은요, X에 직접 자신의 디너 참석 소식을 알리면서 대통령 트럼프와의 갈라 디너 초대에 감사하면서 그의 열렬한 팬으로서 큰 영광이라고 밝혔고요. 이에 대해서 글렌 아이비 의원은 이건 매우 의심스러울 뿐 아니라 SEC가 이 문제를 철저하게 조사해야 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폴 애킨슨 SEC 의장은요, 이에 대한 답변으로 저스틴 선과의 활성 상태의 사건을 인정하면서도 SEC가 밈 토큰을 증권으로 간주하지는 않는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이전 의장인 게리 겐슬러의 엄격한 crypto 규제 접근 방식과는 달리 더 유연하고 새로운 방법을 추구할 것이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다음 키워드는요, 트럼프의 예정된 밈 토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워싱턴에서도 논란이 증폭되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복귀 이후에 전통적이지 않은 행보를 보이면서 다양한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그중에 하나가 밈 토큰을 출시한 이후에요. 이러한 또 거래에 관한 내용들이 나왔는데요. 해당 토큰의 상위 보유자들과 저녁 식사를 계획한 것입니다. 이 디너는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지도자와 다양한 의도를 가진 백만장자들 사이에 새로운 연결고리를 만들 가능성이 크다라는 점에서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토큰 후원자들의 만찬 같은 경우에는요, 워싱턴에서 초당적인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있고요. 의원들은 디너가 대통령과의 접근 기회를 경매로 넘어가는 결과를 초래했다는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특히 참석자 중에 하나인 저스틴 선이 이 기회를 이용해서 트럼프의 호의를 얻으려 한다라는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갈라 디너 외에도 트럼프는 토큰 상위 보유자 25명을 위한 비공개 리셉션에도 참석할 예정인데요. 저스틴 선은 그중에 한 명입니다. 선은 몇 주간 트럼프 밈 토큰의 최대 보유자로 추정이 됐고 월요일 본인의 지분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그는 트럼프 가족이 주도하는 crypto 제국에 대한 자신감을 다시금 보여줬다고 평가됩니다. 백악관은 디너와 관련된 이해 충돌 우려를 여러 차례 부인했지만 공방 속에서도 행사는 예정대로 진행될 것으로 현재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논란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SEC의 규제가 필요하다라는 목소리가 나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폴 앳킨스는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했던 인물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해관계에 관한 논란은 계속 나오고 있다라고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도 살펴보겠습니다. 채굴자들이 많이 몰리는 암호화폐는 어떤 암호화폐일까요? 21일 크립토 뉴스랜드의 보도에 따르면 가장 활발히 채굴되는 디지털 자산으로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 모네로와 도지코인, 제트캐시가 꼽힙니다. 이들 암호화폐는요, 각기 다른 기술적인 구조와 합의 모델, 채굴 인센티브를 제공해서 전 세계 채굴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이들의 채굴 알고리즘, 블록 보상, 공급 메커니즘은 채굴 수익성과 탈중앙화 형성에 계속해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이 가장 많이 채굴되는 암호화폐입니다. 비트코인은 여전히 가장 많이 채굴되는 암호화폐로 자리를 잡고 있고요. 비트코인은 작업 증명을 기반으로 하면서 채굴자들에게 복잡한 계산을 요구해서 거래를 검증하고 새로운 블록을 생성하게 합니다. 총 2,100만 개로 제한된 비트코인의 공급량 중에 이미 1,900만 개 이상이 채굴돼 그 희소성 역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SHA 같은 경우에는요, 고가의 하드웨어를 요구하면서 많은 채굴자들이 경쟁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블록 보상이 여전히 많은 사람들을 채굴에 유인하고 있지만 예정된 반감기로 보상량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잘 확립된 네트워크와 전 세계적인 확산 덕분에 지속적으로 채굴 분야에서 선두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라이트코인도 만만치 않은데요. 스크립트 채굴로 확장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라이트코인은 초기부터 메모리가 많이 필요한 시스템 덕분에 GPU와 CPU 채굴자들의 참여를 용이하게 했습니다. 현재도 빠른 거래 승인과 저렴한 수수료로 인해서 활발히 채굴되고 있고요. 라이트코인 네트워크는 약 2.5분마다 블록을 검증하면서 높은 효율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채굴 난이도가 증가하면서 라이트코인 채굴자들은요, ASIC 하드웨어로 전환됐고요. 라이트코인의 공급 한도는 8,400만 개로 비트코인의 최대 공급량보다 4배가량 높습니다. 현재 블록 보상은요, 6.25 라이트코인이고 다음 반감기는 2027년에 예정돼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라이트코인 네트워크는 꾸준히 안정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모네로 코인도 만만치 않은데요. 프라이버시 강화로 주목받는 채굴자들입니다. 모네로는 거래 정보가 다른 사람에게 노출되지 않도록 보장하는 암호화폐인데요. 링 기밀 거래와 스텔스 주소를 활용해서 송신자와 수신자, 거래 금액 등의 정보가 숨겨집니다. 비트코인이 모든 거래 정보를 공개하는 것과는 좀 대조적이죠. 모네로는 공급 한도를 두지 않고 테일 방출 모델을 사용해서 고정된 양의 새로운 XMR을 무기한 배출하면서 채굴자들에게 지속적인 보상을 제공합니다. 또한 POW 알고리즘을 자주 업데이트해서 ASIC 채굴 지배를 막고 일반 CPU와 GPU를 통한 탈중앙화 채굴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도 이에 해당이 되는데요. 도지코인은 비트코인을 패러디한 암호화폐로 시작이 됐지만요. 현재 소액 거래나 온라인 팁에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라이트코인과 유사하게 스크립트 알고리즘을 사용하면서 POW 모델로 운영이 되고요. 1분의 짧은 블록 타임 덕분에 라이트코인보다 더 많은 거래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무제한 공급 보상을 위해서 지속적인 채굴 보상을 제공하고요. 채굴자들의 장기 참여를 독려합니다. 이 코인의 높은 유동성과 다양한 플랫폼에서의 활용성은요, 낮은 거래 비용을 추구하는 채굴 커뮤니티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다는 분석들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제트캐시도 있습니다. 선택적인 거래 프라이버시를 지원합니다. 2016년 출시된 제트캐시는요, 기술을 통해서 선택적인 프라이버시 기능을 도입했는데요. 이를 통해서 사용자는 거래 기록을 비공개 블록체인 플랫폼에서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Z캐시는 비트코인처럼 POW를 통해서 합의를 이루면서 공급량은 2100만 Z로 제한됩니다. 현재 채굴 보상은 블록당 3.125 ZEC이고요. 프라이버시를 중시하는 사용자와 채굴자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Z캐시는 프라이버시 중심적인 채굴에서 주요 선택지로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채굴자들에게 인기 많은 코인들 살펴봤고요. 자, 다음 뉴스도 살펴보겠습니다. XRP 같은 경우에는 현물 ETF가 여름까지 승인이 어렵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4분기가 현실적인 시점이다라는 분석입니다. 5월 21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블룸버그 ETF 애널리스트 제임스 세이퍼크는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SEC 상장지수법과 또 기타 암호화폐 현물 ETF 승인 결정을 올 여름까지는 연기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최근에 X를 통해서 6월에서 7월은 승인이 어렵고요. 가장 현실적인 시점은 올해 4분기 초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XRP ETF를 포함한 암호화폐 기반의 상품들은 기존 암호자산을 직접 보유하지 않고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어서 미국 금융시장에서 높은 수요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SEC는 여전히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고요. 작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ETF를 승인한 이후에도 다른 암호화폐 ETF에 대해선 굉장히 보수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이퍼트의 전망에 대해서 업계 관계자들은 실망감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많은 업계 리더들은 암호화폐 시장 성숙도를 보여주는 상징으로 ETF의 조기 승인을 기대해왔고요. 기존 금융시장과의 통합을 위한 중요한 지표로 간주해왔습니다. XRP ETF의 경우에는요, 최근 XRP 현물 상품이 공식 출범하면서 제도권 수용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ETF 스토어 대표인 네이트 게라치는 이를 계기로 XRP ETF는 다음 단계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 수순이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워싱턴 DC에서 리플 CEO가 암호화폐 규제 개선을 위한 협의차 방문한 것으로 전해졌고요. 업계와 규제 당국 간의 대화가 지속될 것으로 현재 보입니다. 다만 SEC가 남은 우려사항을 해소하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편 코인 마켓캡에 따르면 지난 24시간 동안 암호화폐 시장 전체 거래량은 1,183억 2천만 달러로 전일 대비해서 22.5% 감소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은 여전히 63.3%로 가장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XRP의 현물 ETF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이유는요. 아무래도 알트코인 랠리에 관해서 기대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SEC는 계속되는 현물 ETF를 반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법적인 체계가 아직 구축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목소리가 있지만 아직까지도 알트코인 현물 ETF가 통과가 되려면 넘어야 할 산이 굉장히 많다라는 분석도 시장에 나옵니다. 다각화해서 시장의 상황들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와 함께 코인 뉴스룸 살펴보셨습니다. 오늘도 다양한 뉴스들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들 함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